열왕기상 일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입니다. 아도니야와 그의 초청을 받은 모든 사람이 먹기를 마칠 때에 이 소리를 들었다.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서 왜 이렇게 온 성안이 시끄러운가 하고 물었다. 그의 말이 다 끝나기도 전에 아비아달 제사장의 아들 요나단이 들어왔다. 아도니야가 말하였다. 어서 들어오게. 그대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왔겠지. 요나단은 아도니야에게 말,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우리의 다윗 임금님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임금님께서는 사독 제사장과 나단 예언자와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이 솔로몬을 왕의 노새에 태웠습니다. 그리고 사독 제사장과 나단 예언자가 기혼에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곳에서부터 기뻐하면서 올라오는 바람에 성안이 온통 흥분으로 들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들으신 소리는 바로 그 소리입니다. 솔로몬이 임금 자리에 앉았으며 임금님의 신하들도 들어와서 우리의 다윗 임금님께 축하를 드리면서 임금님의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이름을 임금님의 이름보다 더 좋게 하시며 그의 자리를 임금님의 자리보다 더 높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축복하였습니다. 임금님께서도 친히 침상에서 절을 하시며 주님께서 오늘 내 자리에 앉을 사람을 주시고 또 이 눈으로 그것을 보게 하시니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아도니야의 초청을 받아서 와 있던 모든 사람들이 황급히 일어나서 모두 제 갈 길로 가버렸다. 아도니야는 솔로몬이 두려워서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붙잡았다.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말하였다. 아도니야가 솔로몬 임금님을 두려워하여서 지금 제단 뿔을 붙잡고 솔로몬 임금님께서 임금님의 종인 아도니야를 칼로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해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말하였다. 그가 충신이면 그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서 악이 발견되면 죽을 것이다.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끌어오게 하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에게 절을 하였다. 그러자 솔로몬은 그에게 집에 가 있으라고 하였다. 아멘. 아도니야와 함께한 사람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을 알았습니다.
아도니야가 설치는 바람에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아도니야가 아니었으면 솔로몬의 대관식이 좀 더 지연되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신속하게 일을 처리했습니다. 솔로몬의 대관식에는 먹고 마시는 잔치는 중요한 요소가 아니었습니다. 미리 준비된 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거행되었습니다. 그래서 불협화음과 혼란을 최소화했습니다. 우왕좌왕해서는 안 됩니다. 국가적인 혼란은 재앙입니다. 한 사람이 운전을 하다가 길을 되돌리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 차가 함께 움직이다가 길을 바꾸려고 하면 더 복잡해집니다. 국가적인 혼란은 개인적인 혼란보다 더 중대합니다. 바로 솔로몬이 왕이 되므로 갈등과 징벌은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솔로몬이 왕 노릇을 얼마나 잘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초기에 솔로몬은 우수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노년에 가서는 우상숭배하는 최악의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 다윗을 봐서 솔로몬 왕국을 벌하는 것을 연기하셨습니다. 인간에게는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본래 사람을 왕으로 세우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왕이 되셔서 다스리는 나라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대한민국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가 되지 않게 해주십사고 기도합니다. 국가법이 성경을 대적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동성애를 금합니다. 국가법은 동성애를 금하는 말을 하지 말라고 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 위배되는 국가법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서구 기독교 국가들이 성경을 반대하는 국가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기독교 국가가 아닙니다. 세상에 타락한 나라요, 선교의 대상입니다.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나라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이룬 것들을 아프리카 여러 나라들이 이루려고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인도와 중국의 경제가 성장을 했고 인도와 중국에서 곡물을 대량 구매함으로써 세계 식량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것이 시작이었고 이집트에서 시위가 일어났고 그 주변국으로 번졌고 독재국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도처의 독재 정권이 무너지기 위해서 더 많은 피를 앞으로 흘려야 할 것입니다. 무너지는 것도 어, 뭐 잘한 일이지만 어, 그 앞으로 정치하는 사람들이 독재하지 않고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민주화가 되더라도 경제도 성장해야 합니다. 경제 성장도 만만한 과제가 아닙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고 독재 정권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아도니야의 몰락에 대해서 말합니다. 사십구 절에 아도니야의 초청을 받아서 와있던 모든 사람들이 황급히 일어나서 모두 제 갈 길로 가버렸다고 했습니다. 아도니야가 왕이 되면 영의정, 좌의정, 병조 판서를 하면서 요직에 앉을 자들이 다 줄행랑을 치고 말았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일이 잘 될 때만 생사를 같이 합니다. 망하고 나면 다 사라지고 맙니다. 잠시 동안 두 왕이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과 사단이 같이 통치하지만 이것이 잠시 동안 있는 일입니다. 사단과 사단을 따르는 자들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이런 신세가 될 것입니다. 오십 절에 아도니야가 제단 뿔을 잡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것입니다. 반역죄를 지어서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십이 절에 솔로몬이 말하였다. 그가 충신이면 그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 그에게서 악이 발견되면 그는 죽을 것이다. 오십삼 절에 솔로몬은 그에게 집에 가 있으라고 하였다고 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돋보입니다. 섣불리 상대가 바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공수표를 발행해서 환심을 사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의롭게 대답했습니다. 아도니야가 왕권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조용히 살면 살려주는데 다시 왕이 되겠다고 하면 벌하겠다는 말입니다. 아도니야가 지혜로운 자였다면 모든 것을 비우고 사는 길로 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행동에서 본 것처럼 아도니야는 미련하고 욕심이 많은 자입니다. 그래서 최후가 비참합니다. 솔로몬은 단번에 벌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에 벌하지 않고 이복 형님으로 최대한의 예우를 해줬습니다. 다 왕의 자비를 보여줬습니다. 근신할 수 있는 기회를 줬습니다. 아도니야가 근신하면 살 수 있었습니다. 악이 잠시 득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악은 하나님의 정의에 의해서 멸망하고 맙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은 잠시 동안이었고 그리스도가 영원히 다스리십니다. 성도가 당하는 고난도 일시적이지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깨어서 근신하고 천국 길로만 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깨어서 근신하여 천국 길로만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탈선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나누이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일오 총선을 주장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투표에 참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지 않게 하시며 외국에서 유입되어서 지역 감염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진 감염이 되지 않게 하시며 백신과 치료제가 하루속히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생활이 하루속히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로 온전하게 될지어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고치시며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병원이 마비되어서 환자들이 받아야 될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그런 불행한 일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